2022년 1월 자원봉사 소식 군자봉TV에서 지금 시작합니다. 2022 군포시 자원봉사센터 시민참여 자원봉사 프로그램이 공지되었습니다. 봉사활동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있다면 누구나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자원봉사로 지역사회 문제를 함께 해결해 주세요. 프로그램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및 유튜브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1월 10일 서울시 및 경기도 학교의 급식 유통을 책임지고 있는 농업회사법인 삼신후르츠와 군포시 자원봉사센터가 과일 간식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군포시 우수봉사자 및 자원봉사 단체를 위해 신선하고 맛있는 과일 간식 지원 잘 부탁드립니다. 1월 14일 대한적십자사봉사회 군포지구협의회 회장 이취임식과 더불어 봉사원 서약, 표창장 및 공로패 수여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날 10대 전 회장과 11대 회장의 군포지구협의회 기 전달과 함께 신임 임원들이 인사로 새롭게 각오를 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2022년 11대 회장님과 신임 임원들의 활동을 기대합니다. 청소년 겨울방학 프로그램이 1월 17일부터 2월 11일까지 6가지 프로그램으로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이슈인 기후위기 대응, 민주시민 교육과 인권, 캘리그라피로 전하는 마음 방역, 슬로우 스쿨존 교통안전, 디지털 성폭력 예방, 초콜릿으로 나누는 이웃사랑 캠페인 등 다양한 청소년 프로그램에 지금 바로 참여해보세요. 1월 19일 센터 4층 교육장에서 2022년 신년하례 및 연간 사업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사업설명회는 자원봉사 단체장과 내빈 등 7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신년 인사, 연간 사업계획 보고, 신규 및 이취임 단체 소개, 자원봉사자 인센티브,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 안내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올해 중점사업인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과 기후위기 대응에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